연월비경 픽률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 오늘 한번 보러 갈 겁니다. 이번에 연월비경 배치도가 좀 변경이 되었죠. 이렇게 좀 변경됐습니다. 후반부에 최대한 보스 위주로 배정이 됐는데 이 삼 번 방에 있는 연산 증폭기 임마가 바위 원소 캐릭이 좀 있어야 돼. 그것도 특징이 뭐냐면은 낙공을 할 수 있긴 한데 그 낙공만으로 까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. 그래서 스펙이 좋은 게 아니면은 낙공만으로 까가지고 시간을 채우기는 좀 어렵다. 그래서 치오리 출시했으니까 이런 애들 넣어준 것 같은데 전반부는 얘네들이 좀 잘 안 죽어요. 얘네들 일부러 모아놓으면 멀어지고 모아놓으면 일부러 떨어지고 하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카자 같은 애들에 모아놔도 금방 다시 벌어지는 그런 이제 좀 친구고요. 원소별로 이렇게 정령들이 있는데 이거 바이스라 준 느낌인데 아무튼 얘는 이제 보호막 카운터인데 말만 보호막 카운터고요. 보호막 카운터 아닙니다. 솔직히 이 정도면요. 보호막 카운터 역할을 좀 잘 수행 못한 약간 이제 라이트한 보호막 카운터 느낌이죠. 그 다음에 코펠리아, 이 친구한테는 얼음이랑 바람 캐릭들이 내성이 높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죠, 딜링이. 그래서 바람이랑 얼음 캐릭을 좀 피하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되는 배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비경에 대한 간단한 평가 좀 말씀드리면 확실히 저번보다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. 왜냐면은 밑에 파도도 추가됐거든. 특히 얘 바위 파도가 추가됐어, 바닥에. 자, 이런 것들 배정된 거 봐서는 난이도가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. 자, 요거 픽률도 볼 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보유 대비 픽률, 가진 사람들 기준에서만 통계를 집계했을 때 나오는 이제 픽률이고요. 이번에 새로 출시된 신규 캐릭부터 봐야겠죠. 사십구 퍼센트입니다. 와, 몽키님 치오리 성능 증명된 거 아닌가요? 자, 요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치오리를 뽑았으면 이번 비경은 나름 쓰기 괜찮긴 하거든. 괜찮아. 애초에 나비아를 후반부에 쓰는 게 좋으니까 나비아랑 함께 픽률이 올라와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어떤 이제 차이점이 좀 있냐면은 치오리가 보유율이 역대급이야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얼마나 보유를 안 했으면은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오냐. 뽑은 사람의 사십구 퍼센트가 사용했는데 그 사십구 퍼센트 사용한 게 전체 뽑지 않은 사람들도 분모에 넣었을 때 사 점 사 퍼센트가 나와. 역대급이야, 역대급. 뽑은 사람들은 뽑아가지고 싹 다 치오리를 사용해주고 안 뽑은 사람들은 정말 많은 캐릭터 그냥 안 뽑은 거죠. 너무 극과 극이야. 이런 경우가 자주 있거든. 뭐 예를 들면 백출이라든가 뽑은 사람들은 뽑았기 때문에 픽률이 올라오는 거다. 근데 백출의 경우에는 좀 사용을 해보면은 이 친구는 사람들이 좀 싫어서 외모도 싫고 이런 것 때문에 억지로 안 뽑고 성능을 다 떠나가지고 어떤 보유율이다 좀 볼 수 있었거든. 근데 치오리는 너무 차이가 커가지고 조금 다르게 평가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물론 이번 비경에 뛰었을 때 치오리가 잘 뛰거든. 잘 잡긴 하는데 이제 문제는 거기 있는 거지. 반드시 필요한가? 그게 아니야. 얘는 조합 짜면은 반드시 필요한 애들이 너무 많아. 이게 특히 사 번 자리에 풀캐릭 겸 힐러니까. 근데 얘는 오케이 잘 잡는 거 알겠는데 반드시 필요하진 않아. 아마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을까. 게다가 또 아를레키노 또 먼저 공개되었고 여러 가지 복합 요소 때문에 생기는 격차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종려. 종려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얘 왜 이렇게 올라오느냐. 낙공만으로 보호막 까고 있으면 한 세월입니다. 근데 이놈이 보호막을 안 만드냐? 너무 자주 만들어. 빨리 만들기도 하고. 그러니까 종려 정도로 까준 다음에 나머지 조금 남은 정도만 낙공으로 까주게 되면은 정말 베스트거든요. 종려 E skill 꾹 한번 누르고 궁 쓰면 거의 다 날라갑니다. 칠십, 팔십 퍼센트 날라가요. 그래서 종려는 픽률이 일 등으로 잡힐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. 그리고 얘네들은 말이 뭐합니까? 그냥 슥 넘어갈게요. 당연한 친구들이죠. 백출도 뭐 당연한 친구니까 슥 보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비경의 특이사항 당연히 이 친구죠. 왜 나비아가 특이사항이냐. 일단 나비아도 보유율이 그렇게 높은 친구는 아니라서 그 분모를 전체 우주 잡았을 때 실제 픽률 봤을 땐 조금 낮게 잡히는데 뭘 보셔야 되냐면은 전비경 대비 얼마나 상승을 했는가. 후반부에 나비아 조합 쓰게 되면은 궁극기로 알아서 까죠. 조합을 후반부에 많이 썼는지 전반부에 많이 썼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전반부도 잘 뛰긴 해요. 그래서 나비아가 픽률 상승. 어, 이거 종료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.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한원이 좀 떨어진 것 같죠? 누가 봐도 만개 친구고 어, 향릉 뭐 향카벨 거고 탈탈이 여전히 탈탈이는 절대 안 내려갈 거야. 소가 그래도 전비경 때 우리 소가 픽률 일 등이었었잖아. 좀 변동이 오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소가 상위권이네요. 그 보유 대비로만 봤을 때. 그리고 이번에 픽업에 있었던 이토. 이토 잘 뛰긴 하는데 많이 안 잡혔네. 내가 좀 써봤는데 후반부에 이토 쓰면은 그냥 사바에 들고 가면은 후딱이야. 근데 애초에 이토 자체가 비선호죠. 치오리 때문에 아무리 파티 포텐셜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역시 잘 안 쓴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못 올라온 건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더 밑에 있던 친구니까 이번 비경의 사용 비중이 올라온 거긴 해요. 원래 더 밑에 있던 친구잖아. 봐봐, 십 퍼센트 올랐네. 아, 생각보다 많이 올랐네요. 십 퍼센트면. 알베도도 칠 퍼센트고 나머지 애들은 뭐 사용 비중이 줄 수밖에 없는 친구죠. 사이노 육 퍼센트고요. 이 친구 십이 퍼센트. 공중에 떠 있으니까 뭐 안 맞겠죠. 자, 요거는 실제 픽률. 와, 실제 픽률에서 애들은 떨어졌네. 요거 특이사항 있죠, 당연히. 아까 계속 얘기하던 거. 안 뽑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 점 사 퍼센트. 이게 특이사항이고, 요거는 표본이에요. 이틀 만에 잡힌 통계이긴 한데 딱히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왜냐면 표본수가 많기 때문에. 표본수가 적으면은 이틀 만에 보기는 좀 그렇거든. 근데 표본수가 십칠만이면은 많아. 그 정도만 보시면 돼요. 전 비경 대비 픽률 상승 얼마나 했는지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표죠. 나비아 역시 삼십 퍼센트인데 사실 나비아가 지금 후반부를 쓴 건지 전반부를 쓴 건지 먼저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 후반부 쓴 거네. 이렇게 조합으로 해가지고 구십구 퍼센트가 후반부에 사용을 했다. 그래서 이만큼 올라왔고 종료도 올라왔고 느비는 전반부에 가서 그냥 쏘면은 끝나서 저번에 좀 많이 떨어졌었나 봐. 근데 저번에 떨어진 건 뭐랄까, 느비를 쓰기 어려워서 저번에 떨어졌다기보다는 다른 캐릭터를 좀 더 많이 쓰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느비가 픽률이 적게 잡힌 느낌이었었죠. 이토는 이번 비경 명백히 잘 뛰는 건 맞아요. 알베도. 알베도가 좀 신기하긴 한데 칠 퍼센트나 올랐네. 치오리를 사용한 조합이 이토랑 썼는데 사바이. 이걸로 가면은 후반부 뛰기 정말 편하고 좋거든. 알베도를 딱히 쓴 건 아니긴 해. 향릉은 이제 나비아 쓰다 보니까 함께 덩달아 오른 것 같습니다. 나비아 종려, 향릉 베넷 조합 썼겠죠.
호두도 후반부에 종려 한 명 기용하면서 들어가면은 단일 전투 잘하잖아. 보스 세 명이니까 잘 잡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올라온 것 같고, 이거는 반대로 전비경 대비 픽률이 하락한 애들 제일 일 순위부터 해가지고 한운이 떨어졌습니다. 일단 전비경의 소조합이 소포판이죠. 일 위 픽률이었었죠. 일에서 삼에서 왔다 갔다 하는 친구였던가. 아무튼 이 픽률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한운 쓰잖아. 그러니까 이 비중이 줄어든 게 아마 영향을 크게 미쳤을 겁니다. 그 다음에 한운이 그냥 뽑힌 김에 다들 낙공을 썼겠죠. 그래도 여전히 삼십오 퍼센트면은 높죠. 성능캐입니다. 이렇게 보면요. 그리고 전비경의 후반부에 타이나리가 깡패였었죠. 타미나종. 미코 픽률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잖아. 좀 빠져가지고 십오 퍼센트. 근데 여전히 지금 타이나리랑 미코 조합이 후반부에 쓰기 좋거든. 종려 하나 까면서. 그리고 소도 빠졌습니다. 신학은 빙결 조합 따라갈 건데 전비경의 전반부의 빙결이 좀 쓸만했었죠. 근데 이번에는 전반부의 빙결 쓰기 좀 그렇고 후반부도 빙결 쓰기 좀 그래. 일, 이 번 방은 상관이 없는데 삼 번 방에 이제 코펠리아가 나오게 되면은 아야카 쓰기가 좀 어렵지. 그렇다고 후반부에 쓰기에는 아야카가 깡딜로 넣어야 되니까 쭉 빠진 게 아닐까. 나이다고요. 타이나리는 워낙 좋았으니까 좀 빠진 거고요. 세상에 상식 캐릭이 이십사 퍼센트였다니까 저번 비경은. 아야카 빙결 안 쓰니까 빠진 거고요. 아라이탐은 한 팔 퍼센트 빠졌네요. 가모는 전비경의 전반부에서 빙결 쓰기 나름 괜찮았었죠. 이번 비경 역시 못 쓰니까는 또 빠진 거죠. 알탐이랑 같이 빠졌을 거고 나머지는 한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. 자, 위에서부터 보시면 됩니다. 리베트 조합 전반부 썼겠죠. 구십구. 그 다음에 호두가 이 위네요. 호행종냐 조합. 종려 한 명 넣고 단일 딜로 딜링 넣고. 그래서 얘가 보호막 다 까고 운영되는 그런 거죠. 아 맞다, 이거 낙공 썼겠네. 가만 보니까. 한운 없어도 낙공 되잖아, 삼 번 방에서는. 그리고 이제 아를레키노가 지금 테스트 원이죠. 그래서 아직 확정은 아니긴 한데 증발 말고 딴 걸 쓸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호두가 희소식이 좀 들린다. 아를레키노도 증발 쓰면은 호두랑 비교했을 때 좀 그렇잖아. 증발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 전반부 말고 후반부죠, 무조건. 여기 지금 풀 내성이 있긴 한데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일 번 방이라. 삼 번 방 밀어낼 정도 스펙이면 일 번 방 충분히 넉넉하게 잡아요. 그래서 이게 여기도 단일이고 여기도 이제 단일이고 종려가 보막 해결해 줄 거니까는 타이나리가 삼 위. 그 다음에 종나행시? 아니 후반부가 얼마나 그지 같았으면은 종려 끼우고 나행시를 썼냐? 보막은 까야겠고 단일 딜은 잘 넣어야겠고 캐릭터 스펙은 안 뛰어나고, 그러니까 스펙이 안 뛰어나도 딜링 잘 나오는 나행시 쓰는 게 좋다, 그런 느낌인가 봐요. 나행시는 대충 맞춰도 딜이 나오니까. 근데 편할 것 같다 가만 보니까. 그것 때문에 바이는 한 명 필요한데 종려 하나면 뚝딱이죠. 나이다가 종려 보막을 받고 사뿐사뿐 밟고만 있어도 죽는 애들이죠. 여기도 마찬가지. 근데 이게 순위권에 나비아보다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. 신기하네요. 나비아, 종려, 향릉, 베넷. 이 순위권이랑 좀 별개로 후반부 이게 지금 제일 좋습니다.
나비아가 보유율이 떨어지니까 실제 픽률에서 상위권에 올라올 수 없는 거죠. 이번 배경에 나비아가 정말 잘 뛰는데 저도 요걸로 그냥 쉽게 밀어버렸거든요. 그 다음에 아라이탐, 나행시 조합, 라이덴, 국대 조합, 이 조합 왜 안 보이나 했다. 야행나시. 근데 후반에 이십칠 퍼센트나 썼네요. 보호막을 잘 까서 썼다기보다는 그냥 점프로만 보호막을 까고 까졌을 때 딜링이 워낙 뛰어나니까 그 딜링으로 그냥 비벼 넣어버린 것 같아. 마지막 요거는 보유 대비 픽률입니다. 보유한 사람만 집계했을 때. 아까 봤던 조합들이죠, 얘네들은. 자, 소 보이시나요? 소가 또 보유 대비 픽률 하니까 또 상위권에 올라왔네요. 아까 십삼 위권에 있었던 친구죠. 보유 대비로 올라오니까는 바로 이제 사 위권으로. 그리고 타랑카베 또 여기 있네. 자, 나비아도 여기 있고요. 치오리도 나름 보유 대비로 올라오니까는 칠 위권까지 올라왔습니다. 역시 보유 대비 가니까 치오리가 보이는 거예요. 이토랑 치오리랑 함께 쓴 사바이 조합. 보호막 하나 있어야 돼요. 왜 보호막이 하나 있어야 되냐면은 바위 공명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이 결정화 만들 친구가 누가 있어? 원소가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종려 놓고 사바이 들어간 겁니다. 얘 버프 때문에 얘 둘 다 버프를 지피를 받아갈 수 있게 되죠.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, 아니 보유 대비 픽률에 칠 위권까지 올라온 친구가 그 보유하지 않은 사람까지 통계를 내니까 일 퍼센트도 채 안 돼. 얼마나 안 뽑은 거야 진짜. 이 겹치는 거거든. 치오리만 했으면은 일 퍼센트, 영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안 됐을 건데 이토까지 하니까 얘도 그런 친구잖아 원래. 보유율이 떨어지는 친구 두 명이야. 그래서 일 퍼센트 미만이 잡힌다. 이건 정황님 만개조합. 이거는 이제 푸리나를 빼고 종려 넣었네요. 알미나종, 아까 봤던 코코미 온필드 조합, 느비에트 샤를로트 조합 이렇게 됩니다. 빙결은 이번 배경에 쓰기가 별로 안 좋은 구성이라서 그냥 안 올라온다 보시면 됩니다. 요걸 이제 보유율이거든. 이 통계 참여한 십칠만 명 중에서 몇 명이 치오리를 들고 있는지를 역순으로 일 순위 잡았더니 치오리가 가장 보유율이 떨어지는 캐릭터로 집계되었습니다. 아직 뭐 픽업이 안 끝났기 때문에 픽업 끝날 때쯤 되면은 라이오슬리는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. 너 근데 폐사 여부 따져도 결국에는 아를레키노, 아케로 이 둘이의 영향이 좀 클 거야. 자, 아무튼 여기까지만 좀 보겠습니다. 치오리 어, 보유율이 역대급으로 처참하다. 자, 각자 의견들 좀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